정준호 아저씨 저기야.
자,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꼴이요.
자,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나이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트맨2 감독 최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으니까 재밌게 편하게 많이 웃으시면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
네, 안녕하세요. 피에르장 역할의 김성호입니다. 명절에 저희 영화와 함께 하게 된 점 축하드리고 어, 또 저희가 지금 영화 보셔야 되잖아요. 예, 꼭 즐거운 명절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시고 가족들과 유쾌한 시간도 보내세요.
어, 어디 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수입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오늘 재밌으시면 입소문 좀 부탁드릴게요. 알았죠? 감사합니다.
이- 인스타로?
아니 입소문 내더라.
안녕하세요.
아, 인스타로 내면 안 돼?
가영 역의 이지영입니다.
어, 스카이키스.
히트맨 즐관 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천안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준호입니다.
아,
이렇게 저 권상우 씨, 이희경 씨 저까지 충청도 <laughs> 사람이에요.
어, 충주 사람이야, 이경. 이경 씨가 충주 사람이야. 응. 네, 충남, 충남 사람이야.
아 여기 앞에 우리 이희경 씨 가족분들 다 오셨네.
네.
그 연휴가 기니까 여러분들 영화도 많이 보시고 또 올해 여러 가지로 어수선한데 <laughs> 여러분 올 한 해는 여러분들 어, 원하시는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영화팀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경입니다. 어, 이- 어, 이상하다. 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저희 영화 뭐 여러 가지 평이 있는데 정말 뭐 뇌를 빼고 보면 정말 재밌는 영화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웃으실 때 어, 눈치 보지 말고 비록 뭐 다 웃길 수는 없습니다. 근데 내가 웃기면 눈치 보지 말고 정말 재밌게 보시면 좋겠고 저희가 천안을 시작으로 이제 무대 인사를 부산까지 쭉 내려가는데 어, 다음에 또 천안을 올 수 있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또 뵙고 싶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권상우입니다.
오,
저희가 무대 인사 공식적인 무대 인사 첫 번째 도시를 이 천안으로 시작합니다. 아, 아 저희가 영광이죠. 극장에 상영하는 영화가 많은데 우리 영화를 선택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엄마랑 아들이랑 온 그림이 딱 저희가 바라는 그림입니다. 예, 예 아들 딸 홍보영화이고 예, 예, 천안에 계신 모든 어머니 아버님이 자녀분과 함께 히트맨 보고 설날에 웃음꽃이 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 감사드리고요. 더 많은 사랑 받고 극장에서 우리가 오래 상영하면 한 번 또 올 수 있는 그런 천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